할렐루야. 오늘도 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다 같이 오늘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새 마음을 받은 사울, 사무엘상 십 장 구 절에서 십육 절까지입니다. 사울이 사무엘에게 떠나려고 몸을 일으켰을 때 하나님이 사울에게 새 마음을 주셨다. 그리고 사무엘이 말한 그 모든 증거들이 그날로 다 나타났다. 사울이 종과 함께 산에 이르자 예언자의 무리가 그를 맞아주었다. 그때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세차게 내리니 사울이 그들과 함께 춤추며 소리를 지르면서 예언을 하였다. 이전부터 그를 알던 모든 사람들이 보니 사울이 과연 예언자들과 함께 그렇게 예언을 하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그들이 기스의 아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 사울이 예언자가 되었는가? 하고 서로 말하였다. 거기에 사는 한 사람이 다른 예언자들은 어떻습니까? 그들의 아버지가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하고 물었으므로 사울마저도 예언자가 되었는가 하는 속담이 생겼다. 사울은 예언을 마치고 나서 산당으로 갔다. 사울의 삼촌이 사울과 그 종에게 어디를 갔었느냐 하고 물었다. 사울이 대답하였다. 암나귀들을 찾으러 갔지만 찾을 수가 없어서 사무엘에게 갔었습니다. 사울의 삼촌이 또 말하였다. 사무엘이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더냐? 나에게 말하여라. 사울이 삼촌에게 말하였다. 암나귀들은 이미 찾았다고 우리에게 일러주셨습니다. 그러나 사무엘이 사울 자신에게 왕이 될 것이라고 말한 것은 그에게 알려주지 않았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사울에게 새 마음을 주셨고 이 징조도 다 나타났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사울이 새 마음을 가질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영이 크게 임하였을 때 이 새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강하게 임할 때 이 새 사람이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무엘상 십 장 육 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렇습니다. 그러면 그대에게도 주님의 영이 강하게 내려 그들과 함께 춤을 추고 소리를 지르면서 예언을 할 것이며 그대는 전혀 딴 사람으로 변할 것입니다.
사울은 여호와의 신이 임하게 됨으로 하나님께 쓰임받는 왕으로 선택되었습니다. 여호와의 신이 임하게 될 때에 이 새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은 사울에게 새 마음을 주셨습니다. 여기서 새 마음으로 변한다라고 하는데 이 변한다라는 것은 뒤집다, 바꾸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임하니 그가 새 사람으로 바뀌게 되고 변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울이 새 사람으로 변하여 이 선지자들과 함께 예언을 하게 된 것입니다. 사울이 선지자 무리와 예언을 한 것은 사울이 전혀 다른 사람으로 변화되었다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즉, 새 마음을 주셔서 이 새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은 자신의 내면을 변화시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 장 구 절의 말씀에도 이렇습니다. 사울이 사무엘에게서 떠나려고 몸을 돌이켰을 때에 하나님이 사울에게 새 마음을 주셨다. 그리고 사무엘이 말한 그 모든 증거들이 그날로 다 나타났다. 사울이 사무엘을 떠나려고 할 때 하나님이 그에게 새 마음을 주시면서 그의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사울이 새로운 사람이 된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그 은혜 가운데에 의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임하니 새 사람이 되게 하십니다. 옛사람이 벗어지게 되고 육신의 생각을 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새 사람이 되는 것은 세상의 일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그 성령을 통해 새 사람이 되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하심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이 바울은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성령을 통해 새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일들을 감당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옛사람의 모습으로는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에 관심을 더 가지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일에 관심을 가지는 이 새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새 사람이 될 때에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본문 십일 절 십이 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렇습니다.
이전부터 그를 알던 모든 사람들이 보니 사울이 과연 예언자들과 함께 그렇게 예언을 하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그들이 기스의 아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 사울이 예언자가 되었는가 하고 서로 말하였다. 거기에 사는 한 사람이 다른 예언자들은 어떻습니까? 그들의 아버지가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하고 물었으므로 사울마저도 예언자가 되었는가 하는 속담이 생겼다. 이 하나님의 영을 통해 예언을 하던 이 사울의 변화된 모습을 통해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변화된 삶이 되어야 합니다. 세상의 모습 그대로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자로서 변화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언어와 우리의 어떤 성품과 우리의 행동들의 변화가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울이 변하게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영이 크게 임할 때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역시 성령을 통해 우리의 마음의 변화가 일어나길 소망합니다. 세상의 일을 생각하던 자에서 이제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는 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이 성령의 역사심과 충만함을 통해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여 새 마음과 새 사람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복된 백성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은혜를 허락해 주심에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귀한 말씀처럼 우리 가운데도 성령의 역사하심과 충만한 가운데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사람과 새 마음으로 하나님의 귀한 일들을 감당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나아가는 복된 하루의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